안녕하세요. 당신의 개성을 특별한 매력으로 만드는 곳 퍼스널이미지메이커스 최지원입니다. 음원 차트와 유튜브 신기록을 바꿔버리는 이슈메이커 블랙핑크. 독보적인 매력의 멤버들 속에서도 특히 제니님은 압도적인 고급스러움을 가진 스타일 아이콘이면서도 천진난만한 아이 같은 모습으로 사람들을 무장해제시키는 양극단의 매력을 가지고 있죠. 오늘은 특별한 매력의 소유자 제니님에게 유난히 갭 차이가 또렷하게 생기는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갭 차이라는 말은 대표적인 이미지와는 또 다른 모습이 매력적일 때 쓰는 표현이죠. 제니님은 고급스럽고 화려한 카리스마가 있지만 천진난만한 아이 같은 귀여움과 사랑스러움을 함께 가진 갭 차이 매력의 대표주자이기도 한데요. 제니님의 갭 차이를 만드는 첫 번째 포인트, 바로 얼굴형입니다. 제니님은 가로폭이 넓은 동그란 얼굴에 턱이 살짝 작아서 기본적으로 어려 보이는 얼굴 골격을 가지고 있는데요. 잔머리가 있는 동그란 헤어라인과 예쁜 두상이 더해져서 상안부가 강조되면 귀엽고 어려 보이지만 옆턱 라인에 살짝 각이 있어서 하안부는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그래서 제니님은 얼굴 각도에 따라 이미지 차이가 큰 편입니다. 턱을 살짝 내리면 귀엽고 어려 보이지만 카리스마나 고급스러움이 돋보여야 할 때에는 턱 라인을 강조해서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잘 표현하고 있어요. 두 번째 포인트는 눈매입니다. 제니님의 눈은 좌우 길이가 긴 타입인데요. 길게 뻗은 눈매에 윗 눈꺼풀이 검은 눈동자를 살짝 가려서 눈매가 고양이처럼 나른하고 섹시한 느낌이에요. 아이 같은 얼굴형에 정반대의 느낌인 섹시한 눈매가 더해져서 제니님만의 유니크한 매력이 생기는데요. 제니님은 눈꺼풀 근육 힘이 강한 편이라서 눈을 크게 뜨면 눈매가 굉장히 동그랗고 귀여워져요. 마지막 세 번째 포인트는 입매입니다. 눈매와 입매의 연결선이 짧을수록 호감도가 높아지는데요. 제니님은 광대 근육도 힘이 있는 편이라서 웃을 때 호감선이 굉장히 짧아지는 데다가 통통한 볼살이 함께 강조되면서 앞광대에 볼륨감이 생겨서 귀여운 느낌이 더욱 또렷해져요. 게다가 입술산과 입꼬리의 각 차이가 큰 편이라 변화폭도 커서 시크한 평소 모습과 웃을 때의 갭 차이가 더욱 크게 느껴지죠. 여기에 제니님의 천진난만함이 더해지는 포인트가 하나 더 있는데요. 제니님은 치아 모양이 정사각형에 가까운 편이에요. 지수님처럼 갸름한 얼굴은 비율상 치아도 세로형일 때 더 잘 어울리는데 제니님처럼 동그란 얼굴형은 이렇게 길지 않은 치아가 더 조화로워요. 이렇게 자그마한 느낌의 치아와 잇몸이 환히 보이는 미소는 어린이들 웃음의 특징이기도 한데요. 카리스마 무표정으로 있다가 무장해제 어린이 웃음을 보이는 갭 차이가 제니님의 사랑스러움을 더욱 돋보이게 만드는 포인트가 되겠네요.
제니의 매력 인사이드, 시크하고 고급스러운 이미지에 그치지 않고 외모의 강점을 더해주는 표정을 다양하게 활용해서 사랑스럽고 유니크한 매력이 돋보이게 됐어요. 당신은 가장 멋진 작품이에요. 매력을 발견하는 다양한 방법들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안녕!